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이스라엘의 해방 과정의 첫 번째 단계는 사기가 저하된 이스라엘 자손들을 결속시키고 애굽의 바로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표할 지도자의 임명입니다. 숨어 계시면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역사하시던 하나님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시면서 그의 대리자로 모세를 부르시는 과정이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4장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소명을 받는 장면은 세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불타는 떨기나무에서의 신현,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과 모세의 대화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 모세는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목자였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 한 절 속에 모세가 미디안에서 보낸 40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애굽에서 도망치던 때에 모세는 40세였는데 장인의 양떼를 치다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모세의 나이는 80이었습니다. 미디안에 정착한 지 40년이 흘렀어도 모세는 자신의 양이라고 부를 수 있는 양떼조차 없이 장인의 양떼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에서 본다면 미디안에서 모세가 보낸 40년은 지도자로 훈련하시는 수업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모세가 40년 동안 늘 해오던 일상적인 일을 하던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됩니다. 그날은 모세가 양떼를 광야 서쪽으로 몰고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됩니다. 모세가 호렙을 특별히 신성한 곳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산이라는 표현은 나중에 모세의 인도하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사건이 반영된 것으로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호렙과 시내산은 동일하다고 알고 있는데 시내산과 호렙산이 완전히 동일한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절 7절에 있는 마사 므리바 물 이야기에서는 호렙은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 백성들이 모세와 다툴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호렙산 반석 위에서 모세 앞에 서시겠으니 지팡이로 그 반석을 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르비딤은 시내 광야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머물렀던 마지막 장소입니다. 아마도 호렙은 시내산을 포함하는 더 넓은 지역의 이름이고 시내산은 호렙의 일부분인 산 봉우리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에서 야훼의 사자와 야훼 사이의 구별이 모호합니다. 말씀하시는 분은 언제나 야훼 자신입니다. 야훼의 사자 안에 현현하신 하나님이 거기 계셨습니다. 모세의 주의를 끈 것은 불이지만 모세가 본 것은 단지 불타는 떨기나무가 아닙니다. 건조한 광야에서 식물들이 스스로 점화하여 불타는 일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모세를 놀라게 한 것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가 사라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자연 법칙을 어기는 놀라운 현상이 모세로 하여금 가까이 가서 관찰하고 싶게 만들었습니다. 떨기나무로 번역된 히브리어 스네는 이곳과 신명기 33장 16절에서만 사용됩니다. 신명기 33장 16절에서 하나님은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거하시던 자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스네는 시내산에 대한 말놀이일 가능성이 큽니다. 불이 스스로 발화하고 타기 위해서 다른 물질을 요구하지 않는 두 가지 속성은 신현에 대한 명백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불꽃 속에서도 타지 않고 남아있는 떨기나무는 애굽의 박해에도 살아남는 이스라엘 자손에 대한 상징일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넓은 의미에서 고난 속에서도 파괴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상징일 수 있습니다. 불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현현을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불은 형체가 없고 신비하고 빛을 발하는 속성 때문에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눈에 보이는 현상 묘사에 자주 사용됩니다. 불은 하나님의 위험한 거룩성을 효과적으로 표현해 줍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경우가 위험한 거룩성을 잘 설명해 줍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야훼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서 야훼께 분향하다가 불이 야훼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켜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은 축복임과 동시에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신현에서 눈에 보이는 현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은 모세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금 미디안 광야에서 잊혀진 목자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계속 지켜보고 계셨고 모세는 하나님에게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어떤 장소가 신성한 곳이라는 사상이 구약 성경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거룩한 시간이라는 관념은 창세기 2장 3절에서 일곱째 날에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장소가 본래부터 거룩하다는 이방 종교의 신화적 관념은 성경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정 장소에 일시적으로 거룩함을 부여해서 사람이 접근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나타나심 신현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신을 벗는 행위는 존경과 겸손의 표시였습니다. 그래서 고대 근동에서 성전을 비롯한 거룩한 장소에 들어갈 때는 신을 벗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슬람 교도들은 사원에 들어갈 때 신을 벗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현현하심으로 일시적으로 거룩하게 된 그 장소에 마땅한 존경의 표시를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28장을 보면 제사장 직분을 행할 아론과 그 아들들이 입을 거룩한 옷에 대해서 자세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속옷까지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제사장이 신을 신발과 양말에 대한 규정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맨발로 제의를 주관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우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이와 같은 자기 확신 양식은 고대 근동의 비문과 왕실의 선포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이와 같은 양식은 뒤에 따라오는 선포에 무게를 실어주어서 그 선포는 권위가 있게 되고 이의를 제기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양식이 족장들과 하나님의 교통에 종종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 양식은 특별히 의미가 있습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내 아버지의 하나님입니다. 창세기의 특징 중에 하나는 나의 아버지 또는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별칭이 자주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칭호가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자기 계시에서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별칭은 그 개인과 그의 보호자인 하나님 사이에 특별하고 개인적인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별칭이 모세에게 사명을 위임하신 뒤에는 단수 형태에서 복수 형태로 바뀝니다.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으로 대체됩니다. 조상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명의 족장들을 언급하는 것이고 너희라는 복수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6절에서 네 조상의 하나님은 지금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족장들에게 큰 민족과 민족의 영토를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과 동일한 분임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대의 연속성과 언약의 연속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세 시대의 어떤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족장들과 맺으신 언약을 잊으셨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언약을 잊으신 것이 아니라 그 400년 동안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번성하게 하셔서 큰 민족이 되게 하신다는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모세가 얼굴을 가리는 것은 피조물일 뿐만 아니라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모세와 하나님과의 첫 만남은 두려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할 정도로 대담해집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셨는데 이러한 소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로 이어지는 구속사의 틀에서 모세를 보게 합니다. 이제부터 모세는 아브라함에서 모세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처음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내 백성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금송아지 사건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 백성, 즉 모세의 백성이라고 부르시고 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그 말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7절에서 부르짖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체아카라는 용어는 억압당하는 사람들의 비통에 찬 울부짖음, 거대한 불의 앞에서 도움을 청하는 희생자의 고통에 찬 탄원을 암시합니다. 이와 동일한 단어가 창세기 18장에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커서 하나님이 확인하러 내려오셨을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애굽의 가혹한 강제 노역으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학대당하는 과부, 고아, 나그네의 부르짖음에도 귀를 기울이실 것입니다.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그들의 근심을 아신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데려가려고 행동을 시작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대한 이와 같은 묘사는 창세기 족장 이야기에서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도 그러한 표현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400년 이상 애굽에 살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강제 노역 없이 애굽에서 현재보다 편안하게 사는 것을 더 원했을지 모릅니다. 사기가 저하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러한 묘사가 매력적으로 들렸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대 이집트의 자료들은 가나안 땅의 풍요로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우유는 주로 목축을 통해서 얻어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 꿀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벌들에 의해 채집되는 꿀이 있고 다른 하나는 과일나무의 열매에서 얻어지는 당도 높은 시럽을 말합니다. 이런 과일즙 형태의 꿀은 주로 포도나무나 대추야자, 즉 종려나무 열매에서 얻어집니다. 신명기 8장 8절에 기록된 그 땅에서 나는 7가지 특별한 산물 중에 꿀이 포함된다는 것은 다른 산물들처럼 꿀도 땅으로부터 유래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젖과 꿀의 조합은 고도의 영양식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활력의 원천으로 간주된 우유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말린 대추야자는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표현을 그 땅의 비옥함과 연결해서 이해하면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일을 모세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40년 동안 양떼를 치던 목자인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끄는 목자로 방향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는 모세 자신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과 동시에 하나님은 인간 대리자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주제가 출애굽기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이 명령이 하나님의 신현의 중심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목적 성취를 위한 대리자로 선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람에게 대언하는 예언자 제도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출애굽기 3장 11절에서 4장 17절까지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소명에 대한 모세의 이의 제기로 시작된 하나님과 모세 사이의 긴 대화가 이어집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